안녕하세요. 솔로 맞으시죠? 솔로 맞으시죠? 솔로 맞으시죠? 사 번으로 육 번 저 뒤로 가시면 돼요. 네.
짜장면 나왔습니다. 아. 두 분 커플 되셨으니까 탕수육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.
예, 부어주세요.
아니, 저 찍먹.
반만.
아, 그래요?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Yes 눌렀어요?
탕수육 서비스 나왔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여자친구 있으세요?
없어요. 스물셋?
아니요.
둘?
아니요.
넷.
네.
아, 원래 알고 있었어.
<laughs> 원래 알고 있었어요?
네.
근데 왜 왔어요?
공짜로 짜장면 먹으러.
저도요.
네.
안녕하세요.
두 분 커플 되셨으니까 탕수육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.
그럼 식사 끝나시면은 뭐 하시는 거예요?
저 집에 가요.
아, 그래요?
왠지 되게 오랜, 오랫동안 만난 친구 그런 느낌? 이것도 인연인데 그냥 한번 하나, 둘, 셋. 아니 뭐 막 이렇게 작업 걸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막 네.